안녕하세요, 키로리아입니다. 오늘은 이번에 할 강좌는 마인크래프트 포켓에디션 모드없이 욕조 만들기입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잠시만. 일단 석영 블럭을 3 곱하기 3으로 해주세요. 그리고 아 맞다. 이렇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고 이쪽 부분을 부수고, 아직이구나. 해주시고 준비물은 이렇게입니다. 그리고 버튼도 준비해 주시고, 버튼은 이제 시작할게요. 여기 일단은 이건 이거로 이렇게 해주시고, 방향은 아무 때나 해도 됩니다. 그리고 맞나? 잠깐만. <coughs> 이렇게 하시고 발사기를 이렇게 하고, 일단 이거는 부숴주세요. 그리고 redstone 이렇게 하시고 이쪽에 두 칸 파셔서 이렇게 하시고, 이거 한 칸 밑에 있는 거 부수고 이렇게 redstone을 연결하고, 그리고 계단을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쪽에 버튼을 설치하시고 바닥은 그냥 꾸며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는데 꾸며주시면 돼요.
이렇게 하시고, 자, 이렇게 하셨으면 완성입니다. 그 발사기에 용암이란 다 물양동이를 하시고 이 버튼 눌리면 물이 나옵니다. 물이 나오고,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물이 내려가게 됩니다. 이상으로 포켓에디션 모드없이 욕조 만들기를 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